안녕하십니까. 월드모빌 캠핑카 차선장입니다. 선장인데 산골에 와서 열심히 캠핑카를 만들고 있습니다. 쏠라티 캠핑카입니다. 이 차량은 김포에서 내려왔어요. 저도 처음에 작업할 때 차주분 얼굴도 모르고 차만 탁송으로 받아가지고 톡으로 대화하면서 맞춰서 작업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하얀색으로 작업을 했어요. 환하고 좋습니다. 뒷부분은 이렇게 한 방에 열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이쪽으로 안에 짐칸이고 이쪽으로는 디파이브와 잡다한 전자제품 같은 게 달려 있습니다. 어, 열이 좀 날 것 같아서 환기창을 달고 어, 컴퓨터 환기 팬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내자를 씌웠습니다. 저 위쪽도 내자를 씌웠고 위쪽은 막혀서 단열은 하지를 못했고 이쪽과 이쪽 같은 경우에는 단열을 많이 넣었습니다. 요 위에 부분도 단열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서 바라보는 모습은 이렇습니다. 요게 쏠라티 차량은 중고 차량입니다. 상태는 괜찮더라고요. 앞쪽에 일 열은 이 열로 되어 있고 워크스루 방식으로 되어 있고 이 인 좌석에 옆에 보조석이 붙어 있어서 총 오 열, 아, 오 인 탑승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서 바라보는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조금 올려서, 올려서 암막 커튼이 달려 있고요. 위쪽에서는 위에서 내리면은 모기장 형태로 뒤쪽에서 되어 있습니다. 요쪽 창과 요쪽 창은 아무것도 붙어 있지 않는데요. 여기에 안쪽에서 암막을 올리면 밖에서 안 보이기 때문에 별도로 하지는 않았습니다. 앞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앞쪽으로 가기 전에 이쪽에, 아이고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요. 이쪽에 청수와 그 다음에 한전일입 외부 샤워기가 붙어 있습니다. 주 출입문입니다. 여기 이제 자녀들이 어리기 때문에 이쪽에 손잡이를, 손잡이를 그대로 달아 놨습니다. 이쪽에 유에스비 콘센트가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백이십 콘센트, 유에스비 꽂는 곳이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바닥은, 어, 라인이 들어가 있는, 보통 뭐 요걸 뭐 요트 장판이라 이렇게 하는데 라인이 들어가 있는 제품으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모기장이 주 출입문에 설치되어 있고요. 르노마스터하고 틀리게 쏠라티 캠핑카에는 상부에 판이 없습니다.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상부의 공간을 별도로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독서등을 하나 달았고요. 그 다음에 십이 볼트와 이백이십 돼 있고 상부장은 이렇게 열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상부 쪽에는 저희들이 이제 스텝 몰딩을 한번 돌려봤습니다. 조금 모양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이쪽으로 예, 뭐 요쪽으로 뭐 액자 테두리를 돌리거나 다른 형상을 줄 수도 있는데 지금 저희들은 요렇게까지 해놨습니다. 전반적인 모습은 요렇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인조 대리석 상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강화유리 수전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위쪽으로 전자레인지가 붙어 있고, 보통 십구 컨트롤 패널과 어, 인버터 차단기식으로 되어 있고, 청수, 오수, 적산계 이백이십 스위치가 세 개 정도 붙어 있습니다. 천정에, 어, 천정형이 아니라 에어컨, 그 다음에 뭐 이백이십 많이 붙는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이건 뭐 티비를 달았습니다. 저쪽에 뒤쪽에 캐리어 에어컨, 캐리어 에어컨은 이쪽에서 앞에서 손 볼 때 열 수 있게끔 앞쪽으로 볼바치링을 달아놨고요. 저쪽으로 디 파이브, 그 다음에 바닥 난방과 그 다음에 열이 났을 때 식힐 수 있는 팬 스위치들을 두 개를 달아놨습니다. 창문은 이렇게 올리면 밖이 보이게끔 되어 있어요. 티비는 삼성 스마트 티비를 달아놨고요. 천정에는 이 차 같은 경우에 사양이 좀 그래서 그런지 창이 하나도 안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스카이 창을 꽤 큰 걸 달았습니다. 스카이 창을 상당히 큰 걸 달아서 이렇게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맥스팬이고요. 천정 같은 경우에는 카스나무를 작업했습니다. 바닥은 멀바우 바닥재를 썼고요. 그 다음에 램프 같은 경우에는 개체 개체 조절이 되는 터치 등을 다 달아놨습니다. 그 다음에 상부장에도 등이 들어오고요. 상부장 뒤쪽으로도 간접 조명이 들어오게끔 해놨습니다. 싱크대 상판 같은 경우에는 옆에다 보조 테이블을 하나 달았습니다. 디씨 냉장고가 되어 있고요. 화장실 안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화장실은 화장실 바닥은 팔백에 칠백 정도 되는 공간입니다. 그 다음에 벽체 전체적으로는 에이치피엠 되어 있는 나무를 사용해서 어, 물이 약간 묻어도 괜찮지만 저희들은 다 벽체 전체에다가 전부 다 포맥스 판을, 아, 알마이트 판을 붙여서, 알마이트 판을 붙여서, 어, 물이 튀어도 전혀 이상이 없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천정에는 큰 환풍기가 붙어 있고요. 터치도 만들어 놨습니다. 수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잘 만들었어요. 이제 김포에 올려 보내야 되는데 참 하나씩 하나씩 만들고 이렇게 하다 보면 아유 참 고생도 했는데 그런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조금 조금씩 그 재미를 가해가는 캠핑카 작업입니다. 월드모빌 캠핑카 차선장이었습니다. 르노마스터 십오 인승도 제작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르노마스터 십오 인승도 제작이 다 되는 대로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